예, 지금 시간은 뭐 아홉 시 정도 된 것 같아요. 이제 이삿짐은 다 왔어요. 한 다섯 번 만에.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이제 요 농하고 <clears throat> 요건 저 가방하고, 음, 요 텔레비하고, 음, 이제 이게 옷걸이, 옷걸이하고 요, 요 안방, 음, 안방에 에어컨 있고, 이 커튼을 주인이 달아줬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 침대도 이렇게 놓고, 이제 이거 이불을 이제 피하죠. 이불을 피고, <clears throat> 요거 이제 요거 이렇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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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해놓고, 음, 제가 이제 검도를 하니까 이렇게 검도 쓰레기통을 이렇게 하나 놓고, 뭐 시계, 어, 아홉 시네요. 아홉 시. 어, 여덟 시 사십오 분이네. 예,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사십오 분입니다. 한국 시간에는 아홉 시 사십오 분이죠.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아우, 되게 피곤하네. 아직 이건 안, 안 풀었어요. 이거는 이제 가방은, 이건 이제 입는 옷, 이건 이제 씨디 노래. 응? 제가 이렇게 노래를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노래가 씨디가 엄청 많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 이렇게 우리 아버님 훈장증 이렇게 걸어놓고, 요건 테이블, 거울, 염주, <clears throat> 음, 염주를 이렇게 놔야지. 염주, 우리 이제 아버님 이렇게 놓고, 이건 이제 옷장, 캐비넷 안 팔았어요. 이건요 안 팔고. 아이고 허리 아파. 이렇게 이제 그림, 음, 요, 요 그림 엄청난 비, 비싼 그림인데, 요 그림은 저 의자 이렇게 놓고, 이제 우리 또 아버님이 이제 대통령하고, 어, 사진 찍은 거 하고, 이렇게 이제 금고, 돈도 없는 거 고장난 거, 책상 이렇게 갖다 놓고, 이제 그림, 음, 이거 그림을요, 어, 주인이 좀 이상해 가지고, 어, 못을 못 받게 해요. 그래서 이제 바닥에 이렇게 놨어요. 이렇게 이렇게 놓고, 여기는 이제 창고로 해가지고, 어, 불을 켜야지. 창고여서 여기다가 이제 엄청 뭐 골프채, 옷걸이, 이거 의자, 응? 뭐 이렇게 뭐 침대, 요거, 응? 뭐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죠? 어, 하나, 하나 둘 셋, 네 개. 이런, 응? 또 골프채, 이런, 요거는 옷, 옷, 음, 옷, 이렇게 옷, 옷을 이렇게 이제 옷이, 제가 옷이 많아요. 이렇게 놓고, 이거 다, 다리미판, 옷걸이. 이거 보세요. 제가 옷이 엄청 많아요. 이게, 이게 이렇게 해서, 음, 옷, 이것도 잘 막아놓아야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아, 되게 피곤하네. 이렇게 해서 여기도 노-, 옷장인데 이것도 옷이 꽉 찼어요, 여기에. 네, 여기도 캐비넷도 이렇게 보면은 옷이 꽉 찼어요. 아주 꼭 자꾸 놓았어. 이렇게 이렇게 놓고. 아, 허리 아파. 이건 좀 우리 아버님 뭐 표차, 평차장, 뭐 포장증, 그다음에 두꺼비 이렇게 해서 우리 아들도 이렇게 이렇게. 아, 힘들다. 이렇게 해서 이제 거울은 내일 달아야 돼. 내일 내일 달고, 이제 에어컨도 내일 달아요. 내일 여기다가 이제 달 거야, 내일. 음, 이렇게 해서 우리 아버님 여기 아직 책을 아직 안 놨어요. 정리를 해야 되는데 저기 박스에 있는 것을 여기 이제 여기 박스에 이제 요 박스 요, 요 다 책이거든. 여기 밑에 있는 거 이거 다 꺼내가지고 천천히 하려고요. 여기 싸놓기만 하고 이렇게, 예, 천천히 이렇게 해서. 아, 힘들어. 또 요- 요렇게 이제 요거 어, 이렇게 해놓고 밥, 밥 했어요. 이렇게 밥하고 이제 아직 안 풀었어요. 이거는 안 풀고 가스레인지 이렇게 놓고 이것도 못 달게 해가지고 반야심경, 심경도 어, 이건 이렇게, 이렇게 이제 놓- 놓고 어, 반야심경도 이렇게 놓고 또 냉장고도 이렇게 놓고 이제 이렇게 쓰레기통 아직 정리를 못했어요. 이제 이렇게 밥통 이렇게 혼자 하니까 아우 이거 이렇게 이제 위에다 이렇게 이렇게 잘 짜놓고 웬 짐이 이렇게 많은지 혼자 살면서. 예? 이 후라이팬도 아직 이렇게 해놓고 음, 여기도 이제 이렇게 양념 <laughs> 양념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해놓고 이제 화장실. 아우 아우 허리 아파. 이건 이제 화장실, 이제 화장실인데 이렇게 이제 이런 거 이렇게 칫솔 같은 거 이렇게 잘 놓고 이제 목- 목욕 타월. 아이고 바퀴벌레 봐. 어, 바퀴벌레 바퀴벌레가 환영을 하네. 오, 이 새끼 어디 가라 바퀴벌레. 우와, 이거 바퀴벌레, 바퀴벌레 어디 갔어? 이 바퀴벌레, 바퀴벌레 이거 봐. 응? 같이 사는 거야. 어, 꿀잼 누나님은 몸에 무서워, 아이고 무서워하고 막 난리 피는데, 아니 같이 사는 거예요. 아유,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피곤해가지고 혼자 이렇게 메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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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야. 메기 이렇게 사가지고 푼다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응? 밥 먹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밥을 밥을 다 했, 했어요. 이렇게. 어휴, 허리 아프다. 밥을 잘 됐죠. 이렇게 밥을.
음, 마무리를 했고, 좀 이따가 이제 이렇게 해서 먹어야지. 이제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음. 아우, 더워가지고 아직 여기 지금 에어컨이 안 돼가지고 더워가지고 엄청 더워요. 네, 죄송한데 웃통을 벗고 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우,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하루 종일 아 했어요. 근데 이사, 이삿짐 싸게 했어요. 싸게. 좀 점심값도 주고 너무 시간도 오버되고 다섯 번 왔다 갔다 해가지고 미안해가지고 원래 삼천팔백 페소인데 사천 페소 줬어요. 아유, 십만 원 줬어요. 십만 원. 그래서 요게 이제 필리핀에는 이, 이삿짐 센터가 없는데, 응? 어떻게 제가 잘 찾아가지고 우리 학생이 알려줘가지고 그 이삿짐 센터로 이렇게 해가지고 필리핀 사람들도 그러더라고요. 예? 엄청 싸게 했다고. 십만 원에. 근데 이제 가시가 에어컨 옮기고 그런 거는 못했어요. 왜 못했냐면은 그 프리미엄 가스가 팍 나오잖아요. 근데 다시 기술자 불러가지고 에어컨 기술자 불러가지고 뭐 사천오백 페소 달래요. 어, 십, 응? 뭐 십일만 원, 뭐 십일만 원, 십이, 십만 원 좀 이렇게 달라는 거야. 그냥 무슨 내가 다 아는데 그냥 십만 원에 하자 그래가지고 십만 원에 이제 에어컨 옮기기로 했어요. 근데 사실 에어컨 안 틀어도 되는데 에어컨이 아, 안 팔리네요. 음, 안 팔려가지고 그냥 여기다 달아놓고 뭐 일 년 정도 해다가 뭐 딴 데로 옮기게 되면 다시 에어컨 떼가야죠. 아, 진짜 죽겠다. 에? 진짜 굉장히 안 하려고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이거 저기 하고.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한국어 선생님입니다. 한국 사람이고요. Hello po kayo. Ako ay si Mister Choi. Five years lang na tutor ng Korean language. I am here Academy Lipa School. This is our classroom. If you want to learn language, this is your chance. We offer fifty percent my discount. It is only four thousand five hundred pesos lang. Good for three months. Please visit here. Thank you. Maraming maraming salamat po.
히트하고 해서 냉장고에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냉-, 냉장고에 이제, 아, 허리 아파. 이 냉장고에, 냉장고 보여줄까요? 냉장고 텅텅 비었어 지금. 예? 저 김치만 저거 있는 거야. 그냥 아무것도 냉장고에. 예? 양념은 많죠. 양념은 이렇게 양념거리가 있는데, 어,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냉동실에 이제 고기가 좀 몇 개 있죠. 만두하고. 이건 이제 내일, 내일 이제 해 먹으려고 이렇게 해서 이제 내일 아침에, 아, 머리, 아, 뭐, 뭐, 온몸이 삭신에 막 쑤시네. 근데 아침에 또 이제 에어컨 좀 달고, 그래서 뭐 팔월 삼십일까지 정리하고 천천히 하려고요. 오늘 학생들 온다 그랬는데 제가 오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혼자 다 했어요. 어, 옛날 몸 좋았는데. 아, 죄송합니다. 웃통 벗어가지고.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지금 선풍기도 안 틀었어요. 근데 거기보다는 여기가 좀 시원한 것 같네. 예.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잘 이사를 했다고, 어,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이렇게 인사 잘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메기 먹고 이렇게 다 했어요. 이렇게 지금 커튼을 주인, 주인 아저씨가 해주, 해주고, 해주고 이번 주인 아저씨가 좀 별로 안 좋아. 인상 팍팍 쓰고, 어? 이거, 이거 바-, 바닥 긁혔다고 막 지랄 떨더라고. 이거 바닥, 바닥 이거 긁혔잖아요. 지랄 떨더라고. 에이, 그냥 뭐라 저겠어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거 필리핀 한글 학교 집, 음, 이사한 거를 이렇게 찍-, 찍었습니다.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괜찮지요 뭐. 이렇게 살면 혼자, 그죠? 어, 혼자. 이제 방이 두 개인데 하나는 이제 안방으로 쓰고, 어, 하나는 방으로 이제 제 방으로 쓰고 이렇게 안방에 이렇게 혼자 이렇게 이제 좀 이따가 이제 이, 이부자리 펴야죠. 이부자리 피고, 어, 이렇게 이제 혼자, 혼자 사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혼자. 어. 염주 돌려가면서, 어, 염주 돌려가면서 이렇게 혼자 사는 거예요. 이렇게. 좋아요. 어. 여기는 이제 창고, 어, 어, 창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창고 이렇게. 아유, 아주 큰일 했어요. 근데 하루만에 다 했어. 그래도 이렇게. 예, 아주 큰일 했어요. 아주. 예? 커튼 이렇게 주인 아저씨가 다 해주고. 그냥 이렇게 사는 거지 뭐. 어, 이렇게 혼자. 어. 밖에 한번 보여줄까요? 밖에, 밖에 한번.
이렇게 차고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차도, 차고도 이렇게 차도 받치고, 이렇게 밖에도 이렇게, 이렇게 꽃도 이렇게 놓고, 예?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예. 여기 밖에 이렇게 이제 제가 시계 <laughs> 약이 죽어가지고 <laughs> 약을 사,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이제 이렇게 이거 다 옮- 옮겨야죠. 의자 같은 거 여기다 다 싸놓고 이렇게 의자 같은 거 이렇게 싸놓고. 여기는 전번에 올 적에는 사람 살았는데 공사하네요. 어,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시원하게. 어우, 시원하네. 오늘 날씨가 안에, 안에는 덥네. 예. 이렇게 해서 우리 한글학교 이렇게 집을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이게 집- 집이에요. 그래서 얼마나 살지는 모르겠지만은, 예. 예, 많이 많이 응원해 주세요. 아직 뭐 아직 쓰레기통 여기 다 이렇게 있고, 어. 그냥 혼자, 이- 혼자 이렇게 삽니다. 이렇게. 예. 옷통 벗고 <laughs> 이렇게 살아요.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예, 고맙습니다. 예. 예.